교회는, 예은교회는, 예은교회는 나도 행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 종려주일, 고난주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 특별히 고난주간 그 목요일 저녁에 성만찬을 앞에 두고 예루살렘 시내 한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지셨던 최후의 만찬에 대한 이런 기록과 연결되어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객실이 있느냐, 본문에 나오는 말씀 그대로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잠시 은혜 나누고 우리가 귀한 예식을 우리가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이 지키는 가장 큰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 준비는 아주 철저했습니다. 고난이라든지 종려주일부터 시작한 이 고난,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이 모든 것들은 유월절 절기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유월절은 대단히 유대인들에게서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을 철저하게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어떻게 준비했는고 하니 집안에 있는 누룩을 샅샅이 찾아가지고 그 누룩을 다 없앴다는 것입니다. 본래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룩 넣지 않는 떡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누룩이 들어가게 되면은 음식이 상하게 되기 때문에 누룩이 안 들어가면 그 떡을 오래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룩 넣지 않는 떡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이 되면 누룩 넣지 않는 떡을 만들게 되었고, 한 걸음 더 나가서는 집안에 있는 구석구석을 샅샅이 살펴가지고 누룩을 찾아가지고 없앴다는 것입니다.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은 사실 맛도 없고 모양도 없어요. 누룩은 빵을 부풀리는 그 정도가 지나치게 되면은 그 누룩 들어간 빵은 빨리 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성찬식에 거행하는 이 떡은 누룩을 넣지 않는 그냥 그대로 밀 혹은 보리 이걸 그대로 만든 누룩 들어가지 않는 떡을 우리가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떡을 입에 넣으면 조금 넣지만은 별 아무 맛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누룩을 찾아 없애게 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주 순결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그런 의미로 누룩을 다 찾아서 없앴다는 것입니다. 누룩을 넣어 만든 빵이 맛도 있고 모양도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은 부패되는 것은 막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 마치 누룩 없는 빵처럼 맛이 없고 재미가 없어 보이더라도 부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패하면 안 된다. 썩는 것은 나쁜 것입니다, 여러분. 음식도 썩으면 먹을 수가 없고 물도 썩으면 우리가 마실 수가 없는 것이죠. 정치도 썩으면 끝나고 왕조도 썩으면 그 막을 내리게 돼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누룩을 제거해야 된다. 말씀에 불을 켜고 샅샅이 누룩을 찾아 없애버리자. 유월절은 철저하게 누룩을 없앴다. 이 말은 우리의 죄악, 우리의 잘못된 삶을 고쳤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쓴 나물을 준비했다고 그래요. 쓴 나물. 그들이 쓴 나물을 먹는 것은 애굽의 학정 밑에 살면서 겪었던 고난을 생각하기 위해서 쓴 나물을 먹었습니다. 사람들은 쓴 것을 다 싫어하지요. 그래서 쓴 약일수록 그 약 껍질에다가 당의정을 입히거나 혹은 캡슐 속에 그것을 쓴 거는 집어넣어 가지고 우리가 물을 먹고 마시게 만들죠. 쓰니까. 그러나 쓰다고 무조건 멀리하고 외면한다고 하면은 쓴 약이 주는 효과는 우리가 기대하지 못합니다. 로저스라고 하는 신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향로는 으깨질수록 짙은 향기를 발한다. 이 향료라고 하는 것은 깨면 깰수록 더 그 향기가 발한다 그랬어요. 제 아무리 고급스럽고 아주 좋은 향료라 해도 10년 혹은 20년 계속해서 향기를 발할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그게 다 날아가 버리죠. 시간이 지나면 향이 날아가기 때문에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는, 예수님의 향기는 2000년이 지나다도록 그 향기가 계속 신선하게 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향기는 지금도 이 자리에도 주님의 그 향기는 신선하게 나타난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으깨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자신을 거기에 다 바쳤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장미 한 그루를 사다가 자기 앞들에 심고 열심히 가꾸었어요. 거름을 주고 또 물도 자주 주고 정성을 다했어요. 그런데도 장미가 피질 않는 거예요. 꽃이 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샀던 꽃집에 찾아가 가지고 왜 우리 장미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장미가 꽃을 안 핍니까? 물었더니 그 꽃집 주인은 이 장미에 대해서 잘못 아셨군요. 그 품종은 아주 천박한 땅에 심어야 꽃이 피는 장미입니다. 기름진 땅보다는 모래밭이 좋고 비료를 주면 꽃이 피지 않습니다. 모래 자갈밭에 옮겨 심으시고 가지는 막 사정없이 잘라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향기 나는 꽃이 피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 자라는 장미라는 그런 종류라는 거죠. 그런 대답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린 지난날 쓴나물 먹고 살던 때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쓴나물 먹으며 살고 있는 이웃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겪었던 고난의 삶을 쓴나물로 기념했던 것처럼 우리도 지난날에 죄에 묻혀 살았던 삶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죄에 묻혔던 삶, 이것을 우리가 탈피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쓴나물 씹으면서 자신들을 낮추고 교만을 꽉꽉 눌렀어요. 쓴나물 먹으면서. 그리고 쓴나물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 것입니다. 쓴나물을 먹고 철저하게 준비했다. 철저하게 준비했다. 그 다음에 유월절은 어린 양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린 양 제물을 준비했다. 역사 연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분의 기록에 의해 보면은 매년에 유월절이 되면은 예루살렘에는 100만 명의 인파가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100만 명 이상의. 그리고 25만 마리 이상의 어린 양이 유월절에 제물로 다 죽게 됐다는 거죠. 제물로 바쳐졌다는 거죠. 하나님은 애굽에서 학대받고 살던 유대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애굽 전역에 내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재앙이 무슨 재앙입니까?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에요. 마지막 아들, 장자, 큰 아들을 죽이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천사가 넘어가지고 그 재앙을 넘어뛰게 만들어준 거예요. 재앙을 피하게 만들어줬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양들이, 수십만 마리의 양들이 유월절이 되면은 그 제물로 바쳐졌다는 거죠. 어린 양의 피 때문에, 그 피 때문에 재앙을 면했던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제물로 늘 준비했다는 거예요. 유월절이 되면은. 중요한 것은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애굽에 있던 유대인들은 짐승의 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마는 우리는 어린 양 예수의 피로 구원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찬을, 잔을 받는 것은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음을 기념하는 그 예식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재앙을 면했습니다마는 우리는 십자가에 흘린 피로 사망을 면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은혜가 더 큰 은혜일까요? 양의 피, 그게 더 큰 은혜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흘려주신 그 피가 더 큰 은혜일까요? 짐승 때문에 재앙을 피한 사람의 감격이 더 커야 합니까? 아니면 예수님 때문에 재앙을 면한 사람들의 감격이 커야 할까요? 우리는 그 감격적인 은혜를 체험한 자들이라. 어떤 종려주일 아침에 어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오늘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날 목사님의 설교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설교를 쭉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봉독하는데 성경 봉독 시간에 목사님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기사를 쭉 읽어나갑니다. 유다의 배신, 또 예수님이 체포되는 장면, 헤롯과 대제사장들에게 끌려다니면서 조롱당하고 채찍에 맞으신 일, 그리고 마침내 갈보리 언덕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생명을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 기사를 쭉 성경을 봉독해 읽었습니다. 그때 어머니를 따라온 플로렌스라고 하는 7살 난 소녀가 이 성경을 듣다가 훌쩍훌쩍거리며 울기 시작해요. 예배 시간에 엄마 옆에서. 주위 사람들이 쳐다보자 엄마는 너무너무 죄송해. 막 소리를 내서 우는 거, 이 아이가. 영문도 모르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너무 죄송하는 표정으로 눈인사를 보낸 후에 낮은 소리로 플로렌스, 야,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제발 울지 마. 예배 시간에 왜 이렇게 울어? 너 왜 이러니? 좀 조용해. 쉬 했다. 그러나 플로렌스는 울음을 그치지 않고 더 크게 흐느끼며 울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어서 빨리 데리고 나가라고, 예배에 방해된다고.
어머니와 우는 아이를 바라보면서 그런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가 다그치면서 울음 끝이야, 플로렌스. 그만 울어. 이제 우리 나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플로렌스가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 엄마, 어떻게 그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그렇게 할 수 있어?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어? 나 그거 생각하니 견딜 수 없어. 이 한마디에 그 예배당 안이 갑자기 숙연해졌습니다. 그 소녀는 그날 위대한 설교를 해주었습니다. 훗날 그 소녀는 유명한 세계적인 여루 문학가 플로렌스 바클레이라고 하는 여루 작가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의 고난을 체험하고 그것을 체험함으로 놀라운 변화의 삶이 그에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부턴가 오늘 현대인들은 불감증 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감격과 감사가 우리에게 떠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감동이 없습니다. 성만찬에 참여하면서도 그저 연중 행사처럼 감격 없이 지나갑니다. 누룩 없는 떡과 쓴 나물과 어린 양의 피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함께할 집을 준비하라 이렇게 당부하신 이야기. 유월절 이 예식을 거행할 집을 하나 준비하라, 장소를 준비하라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동네로 들어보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동네에 들어가 가지고 물 한 동이를 가지고 나가는 사람을 만날 때에 그에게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면 그가 너희를 인도해 줄 것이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 사전에 제자들과 함께할 유월절 만찬 장소를 정해 놓으신 후 그들을 보내셨다는 거죠. 그 사람이 분명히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 분명히 가르쳐 줄 것이다, 그 이야기죠. 바로 그곳이 예루살렘에 있는 다락방이었다는 거죠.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씀은 나귀 새끼 주인에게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는 말씀과 똑같은 얘기예요. 나귀 새끼 주인에게 제자들이 말을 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하신다 그랬더니 그 나귀 주인이 그냥 그대로 내놓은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이 똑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자 주인은 아무 말 없이 나귀 새끼를 내주었고 주인은 그 나귀 새끼를 타시고 밧베게 마을로 떠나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는 종려주일에 입성하시는 거죠.
로마의 개선장군은 갑옷을 긴 칼에 꽂고서 뽑아든 채 백마를 타고 성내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입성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죽음의 입성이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그러나 백마 대신 비틀거리는 어린 나귀를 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림하실 때는 우리 주님이 구름 타시고 천군 천사 호의를 받으면 강림하실 거예요. 어제도 잠깐 비가 왔잖아요. 비 온 후에 갑자기 하늘을 봤더니 막 구름이, 뭉게구름이 너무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오후에 막 햇볕이 나니까. 야, 우리 주님 저 위에 구름 타고 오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구름 타고 오신다 그랬어요. 분명히 성경에 그랬어요. 우리 주님 구름 타고 재림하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저는 그때에 그 새끼 나귀를 생각해 보곤 했습니다. 청년 예수를 태운 채 휘청거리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던 나귀. 그날 그 사건 때문에 나귀는 주님 오실 때까지 교훈과 설교의 테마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에 두말 없이 내놓았던 나귀 주인의 헌신과 순종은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준다는 거죠. 다락방의 경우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에는 웅장한 왕궁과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대저택에 군데군데 살고 있었어요. 큰 저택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다락방은 호화주택도 아니고 공공 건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만찬은 호화판 파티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둔 마지막 만찬이었다는 거죠. 조촐한 다락방, 별로 꾸밈도 없는 다락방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 그 다락방의 흔적을 가지고 성지순례 가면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주 초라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고 하셨을 때 주인은 두말 없이 그 다락방을 내놓았다는 거죠. 우린 여기서 나의 객실이라고 하는 말을 중요하게 봐요. 나의 객실, 나의 객실. 이 말씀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곳은 주인의 다락방이지 예수님의 소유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날 이 사건 후에 그 다락방은 세계 기독교인이 찾는 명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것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내 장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께 내놓으라는 거죠. 성지를 순례하고 돌아보는 모든 사람들이 이 다락방 만찬석상을 베푸는 이 다락방을 방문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소유를 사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나 혼자 쓰는 경우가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나 혼자 쓰는 경우. 이 경우는 나만 기쁘고 유익하고 만족해요. 나만 기쁜 거예요. 그리고 남과 함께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함께 쓰는 사람과 기쁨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좋은 점이 있죠. 또 도둑 맞거나 빼앗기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 경우는 속상하고 기분 나쁘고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다 경험해 봤잖아요. 또 주님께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가진 소유를 가지고. 이 경우는 나도 다른 사람도 그리고 주님도 기분 좋고 나도 기쁨이 넘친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드리고 나가지고 기분 나쁜 사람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드리고 나면 왠지 돌아서면 기분이 좋아. 그것은 나귀 주인이나 다락방 주인의 기쁨과도 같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려보십시다. 내 소유들 가운데서 주님을 위해 내놓을 어떤 나귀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집 공간에 주님께 드릴 객실이 있습니까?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탈 나귀가 어디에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고 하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실 것인가? 주님, 내가 나귀입니다. 제 몸뚱이가 주의 어린 나귀입니다. 제 심령이 주의 객실입니다. 내 마음이 주님 모시는 객실입니다. 어서 오셔서 내 마음에 좌정하시옵소서. 내 마음이 구유며 내 마음이 객실입니다. 주님, 나의 마음에 오시옵소서. 이 어려운 형편 속에서 내가 주님께 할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 성찬을 거행하면서 내가 주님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고난주일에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주님이 요구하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오늘 예식을 통하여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다짐하면 그거보다 큰 은혜는 없을 것입니다. 영국의 아이작 와츠라고 하는 목사님은 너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만끽하고 나니까 그 큰 은혜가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런 찬송을 우리에게 고백해 주었습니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나의 객실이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우리는 이 예식을 통해서 주님 앞에 이런 고백과 헌신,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어떻게 주님 앞에 살아가면 좋을까, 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는 귀한 예식이 되시고 우리의 다짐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